안녕하세요. 요거 가장 기본이 되는 거
확실히 설명.
네, 네, 네네, 네네,
몇 가지 추천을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필요가 없으실 것 같으면 얘기를 하세요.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원투 때는 이제 좀 무게가 있으니까 그냥 손으로 계속 들고 있기 좀 피곤해요.
어, 그러겠죠?
그래가지고 이제 계속 지켜볼 수도 없고 하니까 던져놓고 끝에다 방울을 달아놓고요.
어, 끝이라며.
요 낚싯대 다 피면 이거 지금 이게 전체 길이가 아니라 피면 이제 3m짜리예요.
그렇죠, 네네.
예, 그러면 이 앞쪽 제일 끝에 초리 부분에 초리대가 움직이거든요.
철이라면 어디예요?
아, 요 제일 1번 대요.
요 구멍?
보여드리면, 예.
요
정호야, 빼서 좀 알려드려라, 정호야. 잘 좀.
네.
철이.
이거는 필요 없고,
제대로.
이거 필요한 거예요?
정확하게.
예, 그건 필요 없고요.
네.
이렇게 지금 피면은 필 때 어떻게 피시냐면 앞에서부터 피시는데 가이드 요 일자, 일자, 일자를 계속 맞추면서 피시면 돼요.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여기 구멍이 일자.
예, 얘가 일자가 되게.
오케이. 예.
그리고 얘는 언제 끼시냐? 원래 정석은 이제 낚싯대를 다 던져 놓고요.
어,
저쪽으로 이제 이 루어추를 던져 놓고
음, 음.
묶음추 던져 놓고 요쪽에 끼시는 거예요.
아, 오케이.
그러면은 고기가, 예,
좋아요. 예, 예.
그거 물려봐봐, 물려봐봐.
예, 예,
물리면 예, 한번 물려볼게요. 물리는 장소는 요 정도 끝이면
끝에,
예, 제일 끝에다가,
되죠? 오케이.
예, 그렇게 하면 돼.
예, 그러면은 약간 또 딴짓을 하고 있다가도 소리가 들리니까 그런 부분이 괜찮아요.
오케이. 예, 그러죠. 어,
대신 이제 단점은 얘를 계속 달고 낚시하시기에는 줄이 걸릴 수가 있어요, 얘한테.
주문으로 들어간 거야. 어, 오케이.
그래서 한번 잘 던졌다, 제가 원하는 위치에 딱 던졌다 싶을 때는 그때 조심히 딱 걸어두고 거치해두고 딱.
응, 응, 어, 어, 응,
지금 길이가 엄청 긴 게 아니기 때문에 다 던졌다 쳐요.
어,
그러면은 요 앞에 와가지고 앞에 와서 그 다음에,
어, 앞에 와서,
던지고 나서 껴야 되는 거네, 그지?
예, 원래 그게 정석이에요. 이게 잘못하면은 줄에 걸려요.
그러니까, 간섭이 되니까.
줄에 걸리면은 이게 또 문제가 되니까
어,
그러니까, 던지고 나서.
던지고
던지고 나서,
예, 던지고 나서.
나서 보통 거는 게 정석이에요. 이게 걸고, 예, 그 다음에 다 던지고 난 다음에
원투, 원투 때.
응, 응, 응.
텐션을 살짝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오케이. 네네, 네.
한번 이렇게
팽팽하게.
오케이, 네, 네, 응,
텐션을 살짝. 근데 주의하실 점은 이게 너무 팽팽하게 이거를 텐션을 유지하다 보면은 이미 바닥에 걸려 있는 경우가 많아요.
오케이.
이게 약간 느슨해져 있어도 입질이 다 들어와요.
음,
근데 이거를 계속 팽팽하게 유지하려고 끌다 보면은 추는 계속 끌리고 있는 상황에서 바닥에 걸려버려요.
음,
이미 이게 이렇게 직선은 절대 안 나오거든요. 약간 줄이 늘어질 수밖에 없어요.
어,
근데 그 늘어져도 충분히 입질이 다 들어오기 때문에 이걸 팽팽하게 유지하려고 계속 끌어버리다 보면은 그냥 걸려요.
오케이. 걸린다는 의미는?
바닥에 걸려요. 바닥 지형이 안 좋은 경우에
밑걸림. 예.
저게, 저런
밑걸려요.
장애물에 바늘이
예, 예,
게, 오케이, 오케이.
걸려버리는 거죠.
밑걸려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예, 약간 느슨해도
그럼 줄을 끊어내야 되니까.
우리는 갯벌이니까.
상관없으니까, 예, 갯벌이면은 특히나 크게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예.
예, 걸림이 없으면은 바닥을 어느 정도 훑어주셔도 상관이 없어요.
갯벌이니까. 그럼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제 텐션을 주기 위해서 감다가, 기본 여기서 너무 쑥 감지 말고 원래 뭐죠?
예,
줄이 요렇게 해서 조금 이렇게 있는 게 낫다는 소리죠.
예, 그쵸.
요렇게.
예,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약간 늘어져도, 예,
시간이 지나면서, 예.
오케이.
예, 고기가 물어도 입질 안 오는 거 아닌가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약간 늘어져 있어도 입질은 다 들어와요.
요것을 다는 이유는 옛날 찌
계산하실 거죠.
예.
개념이에요. 저거.
과장님,
옛날에는
아, 요거요?
계산하시는.
물 왔다 갔다 이렇게 콩콩 그 표시.
아, 요거는 찌 개념은 아니에요. 결국에 이 초리 끝을 보는 낚시예요. 예.
그러니까 이거 안 달아도 되는 거죠.
얘는 안 달아도 돼요.
안 달아도 되죠?
사실
그 찌도 안 달아도 되고. 옛날 우리 그 찌 옛날에
찌는 원래 안 달아요.
찌는,
달았는데 오래전에 옛날에는 찌 요거 이제
아,
지금도 다는 채비가 있긴 있는데.
예.
저런 거 달았잖아요. 저런
저런 찌 같은 경우는 찌 낚싯대가 또 달라요.
거. 그래서 푹 들어가면.
낚싯대. 이게 찌가 툭 들어가면서 낚시하는 거는 또 달라서 그런 것들은 좀 얘랑은 다른 채비죠.
이건,
그럼 왜 원투라고 그래요?
원거리 투척 그런 느낌이에요. 이제, 예.
원투.
원투.
원투 원거리 투척.
예, 멀리 던진다. 예, 멀리 던진다.
예.
이게 3.5m가 뭐 원거리야?
멀리 던져놓고.
아니, 그니까 뭐, 이게,
얘가 길이가 3m짜리지만 이거 맘먹고 던지는, 잘 던지는 사람들은 이제 전용대로 한 100m까지도 던지니까.
이 줄은 총 몇 미터 감겼지?
100m.
얘는, 네, 150m 감겨있네요.
한 150m 되잖아, 그거.
3호줄로 150 감겨있는데, 예, 예.
3호줄 150m.
이것도 뭐, 이거, 일제 브랜드예요? 브랜드가? 중국산?
얘는,
이거 중국산이에요.
그러겠지?
네, 중국산이에요.
예, 중국산인데, 예, 일본말로 써놓은 거예요.
근데 일본말 써놨네. 요즘 일본말 잘 안 이거 쓰는 거
네,
그래, 잘 안 쓰는데.
안 팔더라고.
그러니까.
요즘은.
그래, 그렇죠.
네, Made in China.
국내 제품 없어요, 국내 제품. 중국 거네, 중국 거. Made in Korea 없어요, Korea.
네, Made in China.
자, 그러면 이제 해봅시다.
Korea.
네,
일단은, 자, 이거 있고, 그렇죠. 요거 천, 요거 있고, 이거 있고, 그다음에 저거 찌 있고, 찌.
그렇죠. 네, 네, 얘는 네 개만 하셔도 되고.
찌는 아니고 묶음추.
저거, 요거,
묶음추. 그렇죠. 저기 묶음추.
네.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그 다음에 아까 요거 하나,
그래서, 그 설명이 또 해봐.
삼각 받침대.
뭐야?
네,
그래서 이거는 뭐예요?
요거는,
카메라 받침대 같은 거예요. 삼각 받침대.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지금 길이 조정이 다 돼요.
오케이. 예, 예.
예.
근데 길이 조정은 나중에 해도 되니까 여기 보시면은
오, 재밌다. 한 개, 두 개? 한 개?
이 반대쪽으로 이렇게 피면은 이런 식으로 대를
네 대, 네 대, 다섯 대.
올려놓고.
거치를 할 수 있어요.
예.
대는 어디?
그래서 지금 4대시잖아요. 그래서 각자 이렇게 의자건 어디건 편하게 앉아 있다가, 예, 맞아요.
대, 이렇게? 어디?
이게 더 기니까 예를 들어 이게 높아지면은 이런 식으로 거치가 되죠.
그러겠죠?
얘가 길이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그렇죠.
올리면,
그렇죠.
위치는 요 정도, 여기 부위.
그렇죠. 그 정도에 딱 걸치는.
네, 더
여기 부위.
예, 예, 예.
위여도 상관없어요. 왜냐면 이게 더 길어진다 치면은 더 위쪽으로 거치가
오케이. 그리고
예.
되니까 어디 거치하시건 상관없어요.
요쪽 무게중심 여기 잡아주고, 여기는, 여기, 요
예,
그렇죠.
무게가.
예.
오케이, 이렇게.
여기에다가 뭘 걸어 놓으시는 거예요? 피트병 같은 거.
그래서
아,
이게 딱 고정이 되게.
얘는 옵션이에요. 얘는 있어도 되고 있어도 되고
그 두레박 같은 거, 두레박.
여기다.
두레박.
없어도 되는 애인데,
예, 예, 예.
재밌네.
두레박.
예.
물 채우셔가지고.
이게 낚시를 좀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는 지렁이를 기본적으로 만지는 낚시잖아요.
그렇죠?
끼니까. 그러면 손이 찝찝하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 이 세트로 가장 많이 쓰는데, 이 고리가 있어요.
그리고 뭐예요?
얘를 물을 받아놓고 이쪽에 딱 걸어두면은 장점이 있는 게 손 씻기도 좋을 뿐더러 얘가 무게를 잡아주니까 어떤 바람이라든지
오케이? 오케이.
안 움직이게.
누가 충격을 잘못 줬을 때
안정감.
대단하다.
안정감이 있어요.
두레박.
아, 요 손도 씻고.
네.
예. 조그만 물고기는 여기 살려놓을 수도 있어요.
야, 진짜 머리 영리하다.
전어, 막 전갱이 이런 거.
대단하시다. 자, 오케이.
예.
자, 이 필요할 것 같네, 그래도.
네.
두레박. 두레박 있으시면 좋죠.
그리고 이제.
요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각받침대.
자, 이리 해봐요. 이쪽으로 봅시다. 자, 이렇게
예.
상하받침대. 예.
정리 봐요.
제가 봤을 때는 필수적인 거는 거의 다 챙기셨어요.
원투대. 네 대나 하시는 거구나.
네네. 이거 왜 5개?
묶음추.
4개.
네. 아, 죄송합니다.
묶음추하고, 방울.
네, 그거 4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끝이야? 요거.
네.
방울 4개.
요거.
두레박.
또.
또 마지막으로 이거는 옵션인데,
이건 뭐예요?
이건 원래 아까 여기 달려있던 거예요.
아, 이거는 지금 뚜껑.
뚜껑.
네.
낚시대 가이드 캡.
좀 이따 달아드릴게요.
예, 예.
해줘요.
이따 묶어야 돼요.
그리고 이게 또 뭐예요?
이거는 진짜 옵션이에요. 근데 제가 원투 했을 때는 좀 편해서 말씀드리는데, 이제 갯지렁이, 예, 침인데 어떤 침이냐면요.
침이에요? 진짜 침이에요?
지렁이를 아까 바늘에 끼시려고 하면은 어떤 현상이 있냐면요. 지렁이가 살아있잖아요.
그렇죠? 살아있죠.
이 바늘에 안 박히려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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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왔다 갔다 많이 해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얘를 한 번 껴놓고 한 마리를 다 끼시는 분도 있는데 조금만 끼다가 이제 자르고 딴 것도 바늘 끼고 이렇거든요.
그렇죠?
근데 얘는 입구 쪽에서 왔다 갔다 하는 애를 한 번만 이렇게 박아두면은 이렇게 쭉쭉 넣어요.
네.
그래서 지렁이 길이가 한 요만하다 치면 여기까지 쭉 들어가겠죠.
그래서. 그래서?
그리고 여기다가 다 들어간 상태에서 여기에 구멍 있잖아요.
있어? 바늘처럼?
여기 구멍. 예.
안 보여. 오케이, 있다고 보고.
여기 구멍이 있는데 요게 바늘 끝을 딱 걸어요. 바늘 끝을
거기 걸고 거꾸로 빼내는 거지.
네. 그렇죠.
지렁이 침.
네.
바늘을 거기다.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갯지렁이가 또 물잖아, 막.
네. 물기도 하고,
미끌미끌해서 잘 안 껴지잖아.
우리, 이거,
지렁이를 껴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걸고요.
아,
해가지고, 예, 거꾸로.
얘를 텐션을 이렇게 잡아줘요.
그래도 웃기다.
텐션을 잡아주고 밀어 넣으면은 쉽게 들어가요.
밀어서, 예.
웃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별게 다 있네. 그리고 그 바다는 그 민물 지역이가 좋아요.
그래서 이게 편해요.
갯지역이 좋아.
갯지렁이, 바다는 갯지렁이
갯지렁이 쓰셔야 돼요.
아, 진짜?
하시는 게 좋아요.
갯지렁이.
네.
예.
이게 그 바다 속에서도 갯지렁이가 더 오래 살고, 예, 일반적으로 훨씬
갯지렁이.
그리고 저 민물 메기는 뭐, 무슨
많이 써요.
메기는 청지렁이, 아니다.
지렁이? 그거 계곡에. 계곡에.
메기?
메기는 이제 민물지렁이 쪽으로 사셔도 되는데, 좀, 네.
메기는, 뭐야. 닭간 같은 거 쓸 거예요, 선생님. 닭간이나, 예.
간.
있어요. 그 메기 낚시터 가면은 파는 미끼.
오, 오케이.
예.
자, 그리고, 어디 있어, 저거? 그거 있어야 돼. 갯지렁이 통.
갯지렁이 통?
통을 안 팔아?
갯지렁이, 염장 갯지렁이 저희 있어요. 이게 살아있을 때 염장을 해놓은 지렁이에요.
그래서, 살아나?
네, 그래서, 네, 그러니까 완전
아니, 통 말씀하시는데 통 필요하나? 통 필요 없잖아.
통은 필요 없어요. 뭐 언제 낚시하세요? 아, 오늘 밤에요?
네.
아, 오늘 밤에 그 메기 다 하시는 거예요?